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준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이차 전지주가 상승하는 이유 세 가지와 함께요, 관련 종목들의 재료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요, 파이브지 통신 장비주들 좀 주가가 지지부진한데요. 여기에 따른 종목들 진단하는 시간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자, 전기차 주들 관련주들의 상승폭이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이 전기차들이 단기 시세를 분출하고요, 마무리되는 테마주에서 벗어나서요, 중장기적인 추세로 이어지는 음, 테마가 될 것인지 상당히 궁금하시죠. 자, 이렇게 중장기적 상승 흐름을 타기 위해서는요, 이 정책 지향점하고요, 그리고 또 글로벌 트렌드가 일치를 하면요, 중장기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 그죠? 이 정부 정책과 그리고 글로벌 트렌드하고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먼저 우리 국내에서도요, 정부는 다음 달 초 그린 뉴딜 세부 정책을 발표하고요, 관련 예산을 삼 차 추가 경정 예산에 포함을 시킨다 그러죠. 거기에 따른 수혜가 나올 거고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 삼, 사월 달에 전기차가 못 간 배경 중에 하나가요, 이 유럽연합이죠. 탄소 배출 규제를 완화해달라는 자동차 협회 요청이 있어서요. 만약에 이러한 완화가 나온다면 전기차한테 악재였죠. 그렇지만요, 이 자동차 협회에서 요청한 걸 거부하고 전기차 구매 시 부가세 면제, 그리고 공용 충전소 건설 등을 내세우면서요, 이 유럽에서도 최근에 이 그린 뉴딜을 실시를 한다라는 얘기죠. 조금 구체적인 금액을 보면요, 이 통합 클린차 구매 기구의 예산 이백억 유로가 이십칠조 한 이 년간에 지원을 해주기로 하고요. 또 전기차 증산에 최대 육백억 유로가 우리 돈으로 한 팔십일조 원을 지원을 해주고, 또 전기차 부가세 면제 등을 당길 것으로 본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그렇죠? 국내뿐이 아니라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또 중국 시장도 마찬가지죠. 예, 중국 시장도 역시 지난달에 전기차 보조금을요, 올해, 올해 말까지인데 이 년 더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결정이 났던 부분이죠. 특히 유럽 시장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작년에 세계 전기차 판매 비중을 보면은 중국이 오십오 퍼센트, 유럽이 삼십 퍼센트, 미국이 십오 퍼센트 순이었는데요. 내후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럽이 오십 퍼센트 절반을 차지하고요. 그리고 중국이 한 사십 퍼센트 좀 줄어들고 미국도 한 십 퍼센트 정도에, 그래서 유럽 시장에, 그죠? 시장 점유율 높은 회사가, 그죠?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또 올해 유럽에서 전기차 판매량이요, 아까 말씀드린 그린들이, 어, 실시가 하반기부터 된다면요, 올해 한 백만 대, 그죠? 전기차 판매량이 나올 거라는 전망이죠. 작년에 한 오십육만 대 정도 수준이었으니까 올해 백만 대 이상 나오면은 작년 대비해서 칠십칠 퍼센트. 실제로 그래요. 일 분기에 유럽의 전기차 판매량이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죠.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유럽의 전기차 시장이 크게 확대된다. 그러면 유럽의 전기차 시장에서 크게 시장 점유율 차지하는 회사들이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먼저 엘지화학이죠. 자, 엘지화학이요. 아우디, 그리고 다임러, 르노, 어, 그리고 볼보, 폭스바겐, 재규어 등의 전기차 배터리를 좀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엘지화학의 유럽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이 한 칠십 퍼센트 웃도는 것을 나타나면 실질적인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엘지화학이 지난번에 테슬라한테 또 공급하기로 했죠. 어, 이러한 부분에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일 분기 세계 시장 점유율을 보면요. 예, 이 엘지화학이 이십칠 퍼센트로서요 일 위에 올랐고요. 이 위가 파나소닉이 이십오 퍼센트, 삼 위가 중국 업체죠. 씨에이티엘이 삼 위 십칠 점 사 퍼센트 차지하고, 그리고 국내 삼성 에스디아이가 한 육 퍼센트 정도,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한 칠 위 정도 돼요. 사 점 오 퍼센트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이 어, 상당히, 그쵸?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어, 삼십칠 퍼센트니까 한 열 대 중에, 그쵸? 네 대 전기차의 배터리는 국산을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서, 이러한 부분들이, 그쵸? 정책 트렌드, 에, 정책이든지 아니면 세계적인 트렌드가 바로 이차 전지에 포함돼서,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요, 이차 전지는 단발성이나 준비된 상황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길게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죠. 이차 전지 비중이 한 칠십오 퍼센트 돼요. 엘지화학 같은 경우가 이차 전지가 한 삼십 퍼센트 어, 살짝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을 봤을 때 나중에 엘지화학이 배터리 부분이 분사를 한다면은 엄청난, 어, 발-, 힘을 발휘하겠지만요. 아직은 화학 부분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차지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온전하게 엘지화학한테, 아, 적용하기는 좀 힘들지 않나. 오히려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도 유럽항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유럽 시장이 앞으로 한 이 년 뒤에 전체 세계 시장의 판매량 한 오십 퍼센트 차지한다. 그러면 유럽 시장에 진출한 기업들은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다음은 포스코케미칼, 그렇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일진머티리얼즈, 천보, 씨아이에스 말씀드렸는데요. 자, 우리가 최근에 종목 선정할 때 일, 이월 달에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삼월 달에 지수 하락과 맞물리면서 크게 하락했다가 되돌려주는 그런 종목이 좋다 그랬죠. 자, 이차 전지 관련주에서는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 이월 달에, 이월 달에 역사적 고점 에코프로비엠도 돌파했죠. 씨아이에스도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요번에 또 새롭게 돌파한 거 있죠. 천보도요. 역사적 고점 돌파는 못했지만요. 그 언저리까지는 갔다가 그 부근까지는 갔다가 약간 되밀렸지만요. 최근 흐름이 좋은 모습. 그래서 이러한 종목군, 많은 종목 볼 필요 없이요. 요 종목군에서 우리가 어, 살펴보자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일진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올해 영업이익이 한 오십팔 퍼센트 이상, 어, 상당히 좋아지는 실적이 나온다라는 전망이 무세하죠. 예, 동박 생산하고 또 삼성 에스디아이에 납품하는 그런 업체죠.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엘지화학과 양극재 일조 팔천억대 수주를 했고요. 또 반도체 소재 산업에 진출하고, 또 포스코 그룹 자체에서 이차 전지를 적극적으로 육성을 한다. 이런 재료가 있고요. 또 이 오월 아마 요번 주일 거예요. 어, 코스피 이백 종목에 새롭게 편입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도 포스코케미칼이다. 그러면 지수 추종 펀드에서는 포스코케미칼을, 그죠? 매수할 수밖에 없다. 수급적으로도 안정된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뭐 에코프로비엠은, 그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양극재 사 년 동안에 이조 칠천억대 수주 계약을 맺었고, 또 삼성 에스디아이와 차세대 배터리죠. 어, 니켈, 에, 코발트, 알루미늄 했던 양극재를, 어, 또 공동 개발하는 합작사를 설립하기로 했다라는 그런 재료도 있고, 그래서 많은 종목, 지금 이차 전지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지만요, 이런 종목군으로 압축하는 것이 좋지 않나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한번 주가 움직임 보도록 하죠. 자, 삼성 에스디아이 금일 만 원 상승한 삼십사만 육천 원이죠. 역사적인 고점, 지난 이월 달에 고점 돌파한 삼십오만 천 원인데 지금 다 왔죠. 현재 한 오천 원 정도, 어, 남았는데, 이 에코프로 비엠을 봤을 때는요, 충분히 역사적 고점 돌파하고 새로운 장을 이끌고 갈 수 있지 않나, 그렇죠? 이 에코프로 비엠도 지난 이월 달에 역사적인 고점 한 구만 초반대 있다가 지금 십일만 원까지 오늘도 한 십 퍼센트 넘게 급등한 양상에서 이차 전지주가 단발성 테마가 아니라, 그렇죠? 정부 정책이라든지 세계적인 트렌드에 맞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길게 봐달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어제 그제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천보도 오늘요 한 구 퍼센트 칠천이백 원 상승한 팔만 삼천팔백 원, 전해질 쪽 만드는 회사죠. 그렇죠? 자, 이 종목도 역사적인 고점은 돌파 못했지만은 지난 이월 달에, 그렇죠? 거의 이 역사적 고점 부분까지 갔다가 삼월 달에 빠지고 새로운 장, 그렇죠? 자, 요 부분 씨에스아이하고요 같은 맥락으로, 그렇죠? 봐달라라뇨. 씨아이에스 우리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죠. 씨아이에스도요, 예, 전고체 만드는 회사인데, 그렇죠? 지금 상당한 기술력을 갖고 있고 지금 소량은 지금 성공하지만 이제 양산 쪽으로 지금, 어, 개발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그렇죠? 어, 지금 추진되면서 역사적인 고점 돌파하는 그런 모습, 그렇죠? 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긍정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어저께 이제, 예, 다섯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이차 전지 중에서 천보 그리고 일진머티리얼즈 말씀드렸죠. 이 일진머티리얼즈 아까 말씀드려요. 올해 전반적으로 영업이익이 한 오십팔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띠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라뇨. 그래서 너무 단기적으로는 보지 마시고요. 이차 전지들 끌고 가고요. 항상 말씀드려요. 이렇게 크게 뜨면은 이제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정을 받을 때, 그죠? 어, 그때 한 이, 삼 일 정도 준비된, 그죠? 어, 상승이 나올 때는요, 조정이 길어지지 않고 한 이, 삼 일 조정 받는다 해서, 근데 일반적으로 또 크게 뜨다가 이, 삼 일 조정 받으면 아, 이것도 본격적으로 빠지는 거 아닌가 그런 우려감들이 있는데, 그렇죠? 그거에 맞게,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는 가격이, 종목은 뭐 거의 비슷해요. 그렇죠? 뭐 이차전지, 반도체 제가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리는데 다 아는 종목이지만 누가 같은 종목을 해도요, 누구는 수익을 크게 나고 누구는 오히려 손해보고 나오죠. 그런 것들이 이제 매매 스킬인데요. 내가 들어가는 비중이라든지 가격대를 잘 정하고 들어가야지 이 좋은 장에서, 그렇죠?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요거는 이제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은 파이브지죠. 그러니까는 뭐 잘 올라가는 종목들은 알아서 다 하실 거예요. 뭐 이익 나고 파는 것들은 뭐 상당히 좋은데, 최근에 이 파이브지 하루 크게 오르고 또 이틀째 지금 약세의 흐름을 나오죠. 오늘 하나 나온 오이솔루션에 대한 리포트가 있는데요. 한번 내용 한번 살펴보죠. 올해 상저하고 흐름, 해외 매출 본격화 하이증권이에요. 어, 올해 실적은 뚜렷한 상저하고 흐름을 보이고 해외 통신사양 매출도 본격화될 것으로 봤다 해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를 노려보자라는 그런 내용이죠. 올해는 하반기 이십 기가헤르츠 주파수 대역 투자하고요. 파이브지 에스에이죠. 어, 상용화를 앞두고 있어 오이솔루션 제품 수요가 재차 확대가 될 거다라는 내용이죠. 특히요, 이 삼성전자 관련된 종목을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예, 요 뒷부분이죠. 예, 미국이 화웨이 제재로 인해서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삼성전자다. 실제적으로 삼성전자가 일본 그리고 미, 미국 업체 중에서의 통신사 중에 한 팔십 퍼센트가 다 삼성전자하고 통신장비 협력 관계를 맺었죠. 수주를 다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카나다도, 그죠? 어, 통신사 하나하고 또 계약을 맺고, 일본도 맺고, 그러니까 미국의 예, 중국 업체 화웨이 세계 일 위 업체인데요. 그 업체를 제재에 따른, 그죠? 어, 삼성전자가 수혜가 된다고 하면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줘야 되지 않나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실제적으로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부가 이천십구 년 파이브지 계약에 맞춰서요, 매출이 육조 삼천억을 올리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거뒀다 그러죠. 어, 지금 상반기에 파이브 세계에서요, 파이브지 통신 장비에 대해서 조금, 어, 좀 늦추고 있는데 아마 하반기에서부터 다시 발주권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국내도 마찬가지죠. 지금 통신 장비 업체들의 실적이 부진하게 나온 배경 중에 하나가요, 일 분기에 주요 기업 다섯 개사의 영업이익이 한 칠백억 정도 가까이 줄었다고 하죠. 그 이유가 일 분기 이동통신사 삼 사의 설비 투자 금액이요, 일조 팔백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원래 계획이요, 한 사조 원, 그렇죠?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서 이 파이브지 통신 장비를 증설을 한 사조 원 설비 투자를 하겠다 발표했는데 실제 하는 거군요. 지금 이제 뭐 일 분기니까요, 일조 원, 뭐 이 분기 포함해도, 그렇죠? 이 사 분기, 아, 사조 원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아마 이 분기라든지 하반기에 갈수록 일 분기에, 어, 설비 투자 못한 부분까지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아마 실적이 크게 좋아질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지금 작년 기준으로 파이브지 장비 점유율 보면 화웨이가 이십육 퍼센트, 예, 스웨덴의 에릭슨이 이십삼 퍼센트, 삼성전자가 이십삼 점 삼 퍼센트, 그렇죠? 예, 이, 삼 등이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일 등하고도 차이가 안 나지 별로. 근데 이 중국의 화웨이 제재에 따라서, 그렇죠? 우리 국내 삼성전자 수혜, 그러면 삼성전자 쪽에 납품한 업체, 그렇죠? 오이솔루션, 광트레시브. 아까 그래서 어, 아까 제가 오이솔루션에 오늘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납품한 업체들, 그리고 알에프텍, 그렇죠? 이 안테나하고 필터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서진 시스템, 삼성전자 파이브지에서 이 알루미늄 함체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알에프에이치씨인데 알에프에이치씨는 삼성전자보다 중국의 화웨이의 수출 비중, 매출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 미국에서 화웨이 제재에 따른, 그렇죠? 어, 그 손실이 더 클 거라는 우려감 때문에 최근 주가의 힘이 약하다라는, 어, 그런 말씀에서 오이솔루션 한 번 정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음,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요건 이제 에이치에프알에 대한 이제 리포트인데요. 자, 이번에 실적 발표 상당히 부진하게 나왔어요. 그렇죠? 예, 연결 기준으로 영업 손실이 오십팔억 정도 나왔죠.
예, 아, 아까 제가, 제가
작년에 일 분기에 한 사십팔억인데 적자가 확대됐다.
그 제가 살피고 이따가 한번
그러면 일반적으로 기업 실적이 상당히 부진하게 나왔다면 주가는 당연히 빠져야 되는데, 그렇죠? 한번 에이치에프알 한번 주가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하죠.
안 오는데
실적 발표 나온 날이 최근 최저점 수준, 그러니까는 오월 십팔일 날, 아마 그 전날 장 마감 후에 나왔을 거예요.
아직 걸렸어요. 예,
그래서 오전에 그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아침부터 시가가 마이너스 출발해서 장중 한때 한 삼 점 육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결국은 강보합, 그렇죠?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죠.
예, 예, 맞네요.
아까 말씀드린 어떠한 악재가 나왔을 때 주가가 그 빠져야 될 자리에서 안 빠지면, 왜 그 전날도 빠지고 실적 부진 발표 나왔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당연히 크게 빠져야 되는 자리에서 빠지지 않았다. 그 얘기는 주가를 끌어올리겠다.
그, 제가, 제가 저기 그 보내볼게요.
이 누가 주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 좀 위치를 맞추고 또 강원도 출발하면 제가 연락을
예, 덜 빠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나 여러분이나, 그죠? 백 원 싸게 사고 싶고 백 원 비싸게 팔고 싶은 일반적인 투자가분만 있다면 주가는 흘러내릴 수밖에 없는데, 누가 더 비싸게 사주는 이 종목의 주인이 관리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장중에 마이너스를 극복하고 플러스로 반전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사십 분 정도 볼게요. 예.
자, 그리고 잘 올라갔다가, 예, 지난 금요일날 한번 크게 하락했다가 오늘도 좀 마이너스 약세였죠. 시장 분위기 상당히 좋은데 저는요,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파이브지를 포함해서요, 뭐 일부 종목들은 편입해 놔도 된다. 그러니까 제일 큰 거는 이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가 내 전체 비중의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차지하게 하고, 그리고 뭐 파이브지라든지 최근에 조금 부각되고 있는 스마트폰 부품주라든지, 이런 것도 한 두 종목 놓고, 이런 것도 좀 단기적으로, 그죠? 타이밍만 보면서, 그러면 때 에이치에프알 지금 뭐 한 삼만 육천 원 초반대인데요. 뭐 삼만 육천 원 내외에서는 다시 한번 만약에 없는 분, 갖고 있는 분들은 무조건 끌고 가시고요. 어, 지금 새롭게 삼만 육천 원 내외에서는 다시 한번 우리가 관심을 가져도 되는, 음, 그러한 가격대가 아닌가. 이 흐름을 봤을 때요, 이게 다시 지난 일 분기 실적 부진 발표가 나왔을 때 그 저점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 그러면 오히려 삼만 육천 원 그 내외에서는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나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오이솔루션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참 지루하게 지금부터 한 두 달 가까이 이 사만 원을 기준으로요, 지금 얇은 박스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자, 한번 움직일 때는 지금 이 파이브지 통신 장비들이 상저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유리하다는 얘기예요. 실적이 뒷받침이 돼준다는 얘기죠. 그러면 주가는 미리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에이치에프알 아까 말한, 음, 예, 그리고 뭐 오이솔루션, 그리고 우리 말한 서진 시스템, 어, 요러한 종목도, 그리고 이노 와이어리스 계속적으로 관심 갖되, 우리가 최근에 기준점은 뭐라 했다? 일, 이월 달에 역사적인 고점이 낸 종목들이 각 테마별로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최근에 이 파이브지에서 역사적인 신고가 일, 이월 달에 난 종목이 바로 이노 와이어리스죠. 그리고 그걸 돌파하고 새롭게 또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에이치에프알도요. 그렇죠? 이 역사적인 고점 이월 달에 돌파하고, 그렇죠? 아직 이월 달 고점은 돌파 못했지만요, 이노 와이어리스는요. 하지만 충분히 돌파 가능하고, 그리고 서진 시스템도, 그렇죠? 지금 움직임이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다. 얘 종목도요, 바로 이월 달에, 그렇죠? 역사적인 고점 돌파하고 조금 숨고리가 나오고 있지만, 이러한 종목권 힘이 있는 이러한 종목권, 아, 시간이 지날수록 실적이 뒷받침된다면요, 충분히 추가 상승해서 오히려 크게 올라가는 종목을 새롭게 편입해서 끌고 가기보다는요, 그냥 있는 분들 이차전지 이런 분들 끌고 가시되, 예, 새롭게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군들은 오히려 파이브지 통신 장비 쪽, 그래서 사놓고 뭐 시간이 뭐 일주일 걸리던 열흘 걸리고 이것도 한번 턱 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금방 나오죠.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종목. 그러면 또 그때 나와서 팔고 또 새로운 종목으로 움직여도 되지 않나 아니요. 어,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파이브지 통신 장비, 예, 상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그런 부분, 예, 주가 움직임이 조금 둔하지만 오히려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음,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요건 이제 유료 회원에 대한 오늘 안내 말씀인데요. 아, 삼 개월에 한 백만 원, 그죠? 체험 브이아이피 모집해서 모든 종목, 제가 뭐 방송 통해서요, 시장에서 이슈화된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죠? 뭐 이차전지도 새로운 종목이라든지 반도체에서 새로운 종목, 제가 봤을 때, 어, 이 종목은 통하겠다. 그리고 시장 반응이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다. 그런 종목들은 계속 소개를 하는데, 올라갈 때가 아니라 항상 말씀드린 조정을 받을 때 조정의 끝마무리에서 들어가야지 리스크도 작으면서 수익은 극대화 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무 종목이나 어? 어, 이 조정 끝마무리 그 모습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재료가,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누가 주가 관련 흔적이 나와야 되고, 그러한 종목의 타이밍을 혼자 잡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내용 읽어보시고요. 여기 아래 핸드폰 번호 있죠. 여기로 어, 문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오월 이십오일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이소장증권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